I think you are now ready, ready to hear what happened one hundred years ago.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코에이 테크모에서 만든 대전격투 게임 디오에이의 스핀오프 작품. 본래는 디오에이에 등장하는 여성 캐릭터를 모아다가 어느 섬에서 한가로이 비치발리볼을 즐기고자 만든 게임이었으나 현재는 비치발리볼은 그냥 허울만 있을 뿐 실제는 매력적인 여성 캐릭터와 뒹굴며 노는 게 이 작품의 핵심 테마가 되고 말았습니다.
죽어있는 대상입니다. 죽어있는 대상입니다.
대전격투 게임인 본편에서도 낯뜨거운 장면이 많이 있었지만 이 작품은 그러한 장면을 대놓고 보기 위해 탄생한 게임으로 발매 전 이러한 이유 때문에 기대를 모았지만 발매 후에는 신사들이 기대한 것과 다르게 빈약한 컨텐츠와 지나친 디엘씨 상술 때문에 대차게 까였고 그렇게 흑역사로 남게 되는가 하는 찰나에 생각지도 못한 브이알 모드를 공개, 이 모드 하나로 하루아침에 갓게임으로 평가가 뒤바뀌게 됩니다.
죽어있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얼마 못 가 지나친 선정성으로 인해 익스트림은 언론의 뭇매를 맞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브이알 모드에서 지원 예정이던 터치 기능을 전부 빼고 업데이트, 결국 그냥 감상용 게임이 되었고 이 사건으로 인해 많은 신사들이 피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건 그렇고 빠진 터치 기능은 어떻게 안 되는 걸까요? 마벨러스 인기 액션 게임 섬란카구라 시리즈의 외전격 작품. 본편은 닌자 학교에 다니는 여학생들이 선과 악으로 나누어져 결투를 벌이는 액션 활극이었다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죽어있는 대상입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섬란카구라 피비에스는 물총으로 즐겁게 대전을 벌이는 티피에스 형태의 게임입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게임이 왜 신사의 게임인지 특징을 말하자면 물총으로 상대방에게 일정 데미지를 주면 셔츠가 투명해지는데 이때 감춰진 수영복이 노출되면서 매우 아찔한 장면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 모든 캐릭터의 가슴이 크기 때문에 어떤 장면들이 연출되어 나올지 안 봐도 뻔하겠죠?
아직 사용할 수 없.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다운된 적에게 접근해 병아리 물총으로 공격을 하면 적의 수영복을 벗길 수 있다고 하는데, 이러한 연출은 음... 절대 가족들 앞에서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투 방식이 묘하게 아머드 코어를 연상시켜서 일부에서는 신사들을 위한 아머드 코어라 불리기도 하지만 그건 별명일 뿐 게임성까지는 아머드 코어와 비교할 만한 작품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같은 신사들끼리 멀티에서 만나 즐겁게 물총 싸움 해보는 건 어떨까요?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디쓰리에서 만든 로그라이크 스타일의 던전 크롤 게임이자 스토리까지 제대로 구성한 시스템. 이 게임은 가슴이 작은 여주인공이 가슴을 크게 만들기 위해 학교 동굴에 숨겨져 있는 성배를 찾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스토리 외에 시스템을 한술 더 떠 몬스터를 쓰러뜨리면 얻게 되는 오메가 파워를 이용해 캐릭터들의 가슴까지 크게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메가는 그야말로 가슴 매니아들을 위한 게임이라 할 수 있는데요. 아이템을 감정하겠다고 그걸 가슴에 끼우고 비비는 모습을 보면 이건 그냥 성인 게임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자면 가슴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요소 덕분에 최고 수준의 신사력을 보여준 게임이 바로 오메가 라비린스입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죽어있는 대상입니다. 죽어있는 대상입니다. 죽어있는 대상입니다. 죽어있는 대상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굳이 미세먼지 가득한 밖에 나가지 않아도 집에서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좋은 취미, 게임.
대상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보통 게임을 할 땐 누군가와 함께가 아닌 혼자서 즐길 때가 더 많은 게 흔한 일상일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혼자서 뭐 할까 고민하고 있을 당신을 위해서 말이죠.
죽어있는 대상입니다.
모름지기 성인이라면 거기다 아무도 없는 혼자라면 오늘 준비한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의 타이밍이 아닐까요?
죽어있는 대상입니다. 죽어있는 대상입니다.
과연 어떤 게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다면 채널 고정 right now!
죽어있는 대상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필독 안내사항. 첫째, 순위는 개인적인 생각이 아닌 메타스코어를 기반으로 만든 것이며, 둘째, 작품 선정은 청소년 이용 불가 게임만을 다루었습니다. 셋째, 게임 소개 내용 중에는 주관적인 내용도 포함되어 있으며, 넷째, 어떤 형태로든 한글화가 되어 있는 게임 위주로 선정했으니 이 점 참고하여 재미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파크라이 시리즈 최초로 공식 한글화되어 나온 작품. 전작이 워낙 평가가 좋아 신작에 대한 기대치가 높았던 한국 팬들에게 있어 게임성까지 좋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먼저 주요 스토리에 대해 말하자면, 왕이라고 자칭하는 독재자 페이거민이 지배하고 있는 히말라야 산맥에 위치한 가공의 나라 키라트에서 어머니의 유언에 따라 방문한 주인공이 내전에 끼어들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게임의 특징에 대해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보더랜드 시리즈와 어쌔신 크리드를 적절히 믹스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것을 단순히 벤치마킹한 수준이 아닌 그 맛을 잘 살려냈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파크라이 포는 훌륭한 게임성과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좋든 나쁘든 전작의 뛰어난 점을 잘 계승한 것까지는 좋았으나 후속작으로서 기대할 수 있는 핵심적인 변화 요소가 적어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뭐 사실 전작이 워낙 뛰어나면 한 번 정도는 우려먹는 건 이해해줄 수 있지만 그게 두 번, 세 번이 된다면 문제가 되겠죠. 아무튼 좋은 평가를 받은 전작에서 퇴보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재미는 충분히 보장할 수 있으며 공식 한글화가 된 작품이기 때문에 피씨로 돌릴 여건이 안 된다면 콘솔 버전으로 구입, 입문작으로 즐기기에 좋은 작품이 될 겁니다. 참고로 삼 편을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사 편이 마음에 들었다면 후속작 파크라이 프라이멀도 한 번쯤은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단 쭉 이 시리즈만 해온 팬이라면 비추하겠습니다. 그동안 영화 후광에 기대어 나왔던 게임들 때문에 발매 전까지 별다른 기대를 받지 못했던 작품. 그러나 발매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착착 감기는 전투와 네메시스 시스템이 호평을 받으며 결국에는 명작의 반열에 오른 게임이 바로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입니다.
스토리는 중간계를 배경으로 영화 호빗과 반지의 제왕 사이의 시간대를 다루고 있으며 사우론의 군대를 이끄는 수장 중 한 명인 검은 손에 의해 아내와 아들이 살해당한 주인공 탈리온의 복수극을 담고 있는데요. 사실 스토리는 그냥 거칠애일 뿐 게임의 핵심적인 요소는 바로 전투입니다. 어쌔신 크리드의 잠입 요소와 배트맨 아캄 시리즈의 전투가 적절히 융합, 거기다 짜릿한 손맛까지 느끼게 해줘 전투 하나만 믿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전투가 참 찰집니다. 이외에도 네메시스라는 요소를 통해 적들의 세력에 관여, 이를 지켜보는 재미 또한 남달라 새로운 즐거움을 느낄 수 있죠. 하지만 처녀작의 한계 때문인지 분명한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우선 단조로운 구성과 즐길거리의 부재 때문에 중반 이후로 넘어가면 쉽게 질릴 요소가 다분합니다. 거기다 전투 자체가 매력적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 다른 게임의 장점을 잘 믹스한 것일 뿐 완전히 새롭다고 보긴 어렵기 때문에 이와 연관된 배트맨이나 어크 시리즈를 많이 한 골수팬에게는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저런 단점과 아쉬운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차기작이 한글화되어 나온다는 사실과 핵심인 네메시스 요소가 강화되었다는 점에서 평소 액션 알피지 게임을 좋아한다면 절대 놓쳐선 안 될 작품이 바로 미들어스입니다. 배트맨 아캄시티 이후 한껏 기대치를 올려놓았다. 피씨 버전의 최적화 문제로 인해 저평가당한 작품. 배트맨 시리즈의 최종작답게 전투면 전투, 그래픽이면 그래픽, 많은 것들이 발전해 나왔지만 뚜렷하게 어필하지 못한 메인 빌런의 모습과 강요하듯 비중이 너무 큰 배트모빌 플레이, 그리고 앞서 말한 피씨 버전의 최적화 문제 등 우주 명작이 될 가능성이 많았지만 안타깝게도 그러지 못한 작품이 바로 아캄 나이트입니다. 하지만 발매 초반에 보여준 이러한 단점과 과도하게 저평가된 여론을 뒤로하고 게임을 본다면 여전히 게임으로서의 재미는 훌륭한데요. 우선 전작보다 발전된 전투 파트와 잠입 파트, 일취월장한 발전한 그래픽과 탐정 파트, 거기다 뛰어난 성우들의 연기까지 더해 스토리에 대한 몰입도를 한층 더 높여줬습니다. 게임에 대한 장점을 더 말하고 싶지만 그러면 너무 길어질 테니 이만하고, 그보다 대체 왜 다 잘 만들어 놓고 쓸데없이 높은 배트모빌의 비중과 함께 피씨 버전으로 인한 불명예까지 그 끝이 매우 안타까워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전작의 후광 덕분에 발매 전까지 큰 기대를 받았다. 발매 후 여러 악재로 인하여 까였던 작품 폴아웃 포. 주요 스토리를 말하자면 핵이 폭발하기 전 볼트 백십일에 입장 가능한 대상이란 걸 알게 된 주인공은 가까스로 가족들과 함께 볼트 백십일에 도착해 냉동 수면 상태로 들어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누군가에 의해 함께 잠들었던 아내가 눈앞에서 살해당하게 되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 납치. 볼트 백십일의 유일한 생존자였던 그는 세상 밖으로 나와 납치된 아들을 찾아 떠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베데스다의 게임답게 다양한 즐길거리와 거대한 세계를 탐험한다는 느낌을 잘 살려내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언제나 그렇듯 발매 당시 고질적인 버그와 최적화 등으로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이외에도 클래식 폴아웃의 느낌이 많이 사라져 오랜 팬들에게 있어선 많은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것 말고도 자유로운 멀티 엔딩을 지향하던 폴아웃답지 않은 점과 세부적으로도 아쉬운 부분은 존재하지만 세기말 분위기와 함께 이 회사가 내세우는 게임의 핵심인 재미, 이 측면에 있어선 이만한 게임도 없기에 기존의 팬이라면 또 아포칼립스를 배경으로 한 게임을 좋아한다면 폴아웃 포는 탁월한 선택이 될 겁니다.
Stand by, stand by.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팀 본디에서 개발하고 락스타 게임즈에서 유통한 잊혀진 명작 엘에이 느와르. 주요 개발을 팀 본디에서 맡아서 그런지 락스타 게임 치고는 매우 어둡고 병만 느낌이라고는 찾아보기 힘든 게임으로 제목 자체에 느와르가 붙어있으니 오히려 가볍다면 그게 더 이상하다고 할까요? 게임의 무대는 천구백사십칠 년 엘에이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주인공 콜 펠프스가 경찰로 근무하다 뛰어난 업무 능력을 인정받아 형사로 승진, 그 후 형사로서 엘에이의 만연한 부패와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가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게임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 파트로 나뉘는데 우선 첫 번째 파트에선 증거를 수집하고 두 번째 파트에선 수집한 증거를 가지고 목격자 또는 용의자를 신문, 마지막 파트에선 이를 토대로 범인을 색출해 전투를 벌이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크게 뛰어나 보이지 않지만 당시에는 facial emotion capture 기술을 사용, 매우 사실적이게 인물들의 표정을 묘사해 얼핏 보면 진짜 사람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좋았습니다. 거기다 개발사의 편집증적인 고증 덕분에 엘에이 시내를 완벽히 재현, 도시를 관찰하는 재미도 좋은 편이죠. 하지만 장점 못지않게 단점도 있으니 드라마틱한 스토리와 마치 내가 형사가 된 것 같은 느낌은 정말 좋았지만 단순하고 반복적인 차량 추격신과 총격전, 유명무실한 서브 퀘스트, 그리고 사실상 엔딩을 보고 나면 딱히 더 할만한 건덕지가 없다는 게 최대의 단점이지만 반대로 일 회차만 놓고 봤을 땐 이만한 게임도 없지 않을까 하네요. 코나미가 말아먹은 비운의 명작 메탈기어 솔리드 파이브. 하지만 열악한 상황 속에서 발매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높은 평점을 유지한 기적과도 같은 작품. 스토리는 프롤로그 격인 그라운드 제로즈와 연결되어 있으며 더 앞으로 간다면 메탈기어 피스워커와 메탈기어 쓰리까지 접해야만 진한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건상 전작을 다 해볼 수 없는 경우에는 바로 연결되어 있는 그라운드 제로즈부터 즐겨도 재미를 느끼는 데 있어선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게임에 대해 좀 더 말하자면 잠입이란 오랜 전통을 이어온 작품답게 적진에 잠입하여 적들을 자신의 스타일로 요리하는 재미가 탁월하며 이번 작에선 오픈 월드까지 도입, 자유도가 더 넓어져 게임성이 더 올라갔습니다. 거기다 매력적인 적이자 아군인 콰이어트까지 있다는 것은 덤이고 밀리터리물과 잠입 액션 게임을 좋아한다면 메탈기어 파이브는 최고의 선물이 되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을 해본이라면 알겠지만 일 부 구성은 더할 나위 없이 완벽했지만 이 부 구성은 개발할 여건이 되지 못한 상황에서 급하게 마무리한 티가 역력, 미션 재탕 때문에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그렇고 개인적으로는 더 이상 후속작을 기대할 수 없다는 사실이 안타까움을 더하네요. 사실 일 위 후보에 올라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지티에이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명작 레드데드 리뎀션. 서부극이라는 참신한 소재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 작품은 주인공 존 마스턴을 중심으로 한 훌륭한 스토리와 황혼기의 서부시대를 그대로 재현한 듯한 분위기와 그래픽의 압권으로 발매되었던 이천십 년에는 최고의 게임이란 타이틀 고티를 수상한 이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락스타 게임답게 자유도가 높으며 도박 등의 다양한 미니게임도 존재, 본편 외에도 시간 때우며 놀거리가 많아 쉽게 질릴 틈이 없습니다. 보통 샌드박스 형태의 게임에서는 사격하는 맛이 좀 떨어지는 편인데요. 레데리에서는 전작에 있던 데드아이 시스템을 계승, 마치 진짜 총잡이가 된 듯한 느낌을 잘 구현해 느낌도 느낌이지만 이 시스템 덕분에 사격에 자신이 없는 사람이라도 멋지게 또는 편하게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장점을 가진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이쯤 되면 단점 한두 개쯤은 언급하는 게 정상이겠지만 한국 게이머 입장에서 한글화가 되지 않았다는 것 빼고는 뭘 까야 할지 모르겠네요. 기쁘게도 후속작이 나오기 전에 리마스터 버전이 한글화되어 국내에 발매될 예정이라고 하니 레데리 팬이라면 즐겁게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서 잠깐, 평소처럼 순위를 공개한다면 재미가 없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일 위 후보에 오른 세 작품을 하나씩 만나보도록 하시죠.
먼저 소개할 일 위 후보는 게이머라면 두말할 필요 없는 유명한 작품 엘더스크롤 스카이림입니다. 스카이림은 이천십일 년에 발매됐던 그해 최다 고티를 수상했으며 엘더스크롤의 매력답게 방대한 스케일과 다양한 퀘스트 등 풍부한 컨텐츠로 많은 게이머들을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게임의 핵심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재미라고 할까요? 그 어떤 게임보다 기본적인 재미를 잘 살려냈고 마치 내가 판타지 세계를 체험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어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명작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명작은 맞지만 베데스다의 게임은 항상 고질적인 문제가 있었으니 스카이림 역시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순 없었는데요. 발매 당시에는 몇몇 버그로 까이기도 했지만 원래부터 그러려니 하던 유저들에게 있어선 큰 문제가 되지 않았다는 게 재밌는 일화라고 할까요? 이외에도 엉성한 타격감과 모션 등에 있어선 좋은 점수를 주기 어렵지만 게임이 나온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모드를 이용해 즐기는 사람이 많을 정도로 스카이림은 아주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대상을 선택해 주시기.
마지막으로 엘더만이 가진 특유의 게임성과 가성비만 놓고 봤을 땐 오래 가지고 놀기에 이만한 게임도 없지 않을까 하네요.
About
두 번째 일 위 후보 역시